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전도사님도 오늘 말씀 잘 들으셨어요?
아, 그럼요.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병이 낫고 더 오래 살게 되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도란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2부 활동으로 이렇게 기도하는 거 있던데 우리 친구들도 공과 다 잘 받았나요?
오,
이거 막 기도하는 거 맞죠?
맞아요, 맞아요. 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기도하는 거 배우고 있어요.
아, 근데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공과 공부하면서 놀아야 되는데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그쵸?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
짜잔!
전도사님 진짜 커요. 우리 친구들 거랑은 비교도 안 되게 큰데요?
와.
근데 지금 전도사님 여기 보면은 그림이 우리 친구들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맞아요. 친구들이 보기에도 그림이 좀 다르죠? 오늘 여기에는 친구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꼭 해야 될 일이 적혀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이거를 돌려서 나오는 그림에 따라서 우리 같이 기도하는 거 배우는 거 오늘 맞아요? 아, 그럼 여기 막 벌칙 같은 게 들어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
맞아요. 벌칙이 있을까요? 한번 돌려볼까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구호 외치고 돌려볼까요?
어떤 구호를 외칠까요?
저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 구호 한번 외치고 전도사님이 돌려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이 그림은 뭐죠?
오, 잘 모르겠어요. 손을 들고 있는데요. 이거 벌칙 아니에요? 손들기?
벌칙 한번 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힘들어요.
이 보니까 친구가 즐거워서 막 웃고 있고 막 손 들고 기뻐하는 장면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자, 우리 오늘 기도하는 거 배운댔잖아요.
네네, 맞아요.
이렇게 기쁠 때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아, 기쁠 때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어요.
오, 맞아요.
다윗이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노래를 부르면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님께 하나님 저 정말 기뻐요. 하나님 감사해요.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기쁠 때도 항상 기도하는 친구들 되세요.
네, 저는 할 거예요.
<laughs>
친구들도 하려나 봐요. <laughs>
좋아요. 이번에는 제가 한번 돌려볼까요?
네, 전도사님이 돌려주세요.
자, 그럼 구호 한번 외치고 하나, 둘, 셋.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우와, 이번에는 어?
이건 뭐죠?
울고 있는 것 같아요. 짜증내고 있는 건가? 아, 저 알 것 같아요. 엄마한테 혼나서 짜증나서 울고 있는 거예요.
아이, 그렇구나. 그럼 이럴 때는 어떤 기도를 하죠?
먼저는 하나님, 제가 엄마를 기분 나쁘게 해서 혼났어요. 먼저 엄마가 기분이 풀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그래도 제 마음이 너무 슬퍼요.
슬퍼요.
슬픈 제 마음을 위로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것 같아요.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걸어가다가 넘어져서 이렇게 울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 넘어져서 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넘어져서 울 때는 하나님 아파요. 아픈 거 빨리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 우리 친구들도 아플 때나 슬플 때나 짜증날 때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걸 배웠네요.
이번엔 또 어떤 기도가 있는지 한 번 더 돌려볼까요?
네, 제가 돌릴게요. 이번에는 돌려 돌려
돌림판!
해랑 달이랑 별이 있는데요? 이게 뭐예요?
해는 언제 뜨죠?
아침에요.
그러면 달이랑 별은 언제 뜨죠?
밤에요.
그러면은 이걸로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 오늘 제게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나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기도가 벌써 2개나 나왔어요.
와, 진짜 기도가 넘치네요.
우와, 이렇게 그림 하나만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드릴 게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와, 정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야 할 기도가 정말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그림을 보고 기도하니까 아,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게 이런 거구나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저 기도할 게 이제 많이 생각나서 그림 보면서 매일매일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전도사님.
그리고 이런 거 어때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 걸 꼭꼭 기억했다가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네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럼 전도사님 하루 종일 기도만 하다가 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와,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기쁨을 얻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창동교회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
안녕!
돌림판을 돌리며 함께 기도해요. 맛있는 음식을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밥 먹을 때, 간식을 먹을 때 언제나 기도해요. 지구를 위해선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하나님, 빨리 치료해 주세요. 그리고 아파하는 지구를 돌보아 주세요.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에겐 많은 친구가 있어요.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서로 기도해줘요. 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를 위해서 친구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을 믿게 해주세요. 기도할 수 있어요.